손. 밥 먹을 사람. 아이고. <laughs> 야, 요즘 뛰어오는 거 아주 해피 해피하네. 아, 나간 척 해볼까?
저기로?
어.
아직 몰라?
어, 아직 몰라. 아, 산책 나갈까요? 아, 앉아. 기다려.
귀여워.
아이, 귀여워.
투명 창문이 있어요.
신기한 거 보여줄게. <laughs> 아씨, 이제 바로 나오네.
<laughs>
귀여워. 딱쟁이네, 딱쟁이. <laughs> 있는지 한번 확인하네.
어, 귀엽다.
엄마 점프.
<laughs> 아, 날씨 좋다.
야, 뭐 햇빛에만 안 쏘면 꽤 괜찮은데?
어, 그지? 빨리 여름 끝났으면 좋겠다.
응, 나 고기 먹고 싶다.
오늘 고양이 많은 거 보니까 날씨 좋은 거야.
<laughs>
원래 너무 더울 땐 또 안 보이거든.
온도 탐지기가
어, 온도 탐지기요. 귀여워.
뭐 귀엽지?
<laughs> 가, 뭐, 뭐, 뭘 하는 거야? 뭐, 엄청 마음에 드는 애 있는갑다, 여기.
해피 아니야? 해피일 수도 있어. 하도 돌아다니니까.
아니야. 이런 데 안 돌아다녀. 약간 사이드 다녀요.
어, 아웃사이더가.
<laughs> 와, 무릉냥이네. 문 닫고 와.
아이고, 잘했어요. 칼 이제 그만 닫아도 돼. 아이고, 잘했어요. 빨리 간식 줘, 간식.
아, 문 부서져요.
왜?
있지? 환불 다 됐다 이거야.
요넥스맨이가.
요넥스맨이지. 가을이가 입을래?
오. <laughs> 귀엽다.
가을이 멋있네. 이런 거 나오면 바지 멋있네. 다 흘러내린다.
아이고야. 산책 갈까?
가을 엄마. 너무 귀여워.
이제 애기가 침대 차지하네.
응. 내가 자꾸 안아줘서 그래. 나 좋아 죽지.
응.
<laughs> 가을이 엉덩이 좋아?
응.
붙는 거 귀엽다.
틈이 없네.
어, 어, 예.
<laughs>
귀엽디. 아, 귀엽다. 세상 귀엽네. 너무너무 귀엽다.
그냥 움직이는 베개라고 생각하겠지 뭐.
<laughs> 은근 싫지 않은 듯.
왜 싱글싱글해?
옳지?
<laughs>
예리.
어, 엄청 긴장했네.
아, 좀 심하다.
아, 좀 심하다.
아.
맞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잠깐만 앉아있다가.
아, 아니, 너가 먼저 계산 좀 하고 와. 가을. 가. 옳지.
성분.
안 할 수가 없어요. 이 냄새도 많이 나고 강아지들도 많아갖고 하시면 되고 중앙으로 입장하시면 되고.
네.
아이고야, 그렇구나.
아이고.
<laughs> 털 관리 잘하시네요.
<laughs>
가을 엎드려. 기다려.
옳지.
아니야.
기다려.
가을, 엎드려.
이분이 이것만으로도 산책이다, 야.
엄청 자극 심해서 그런 것 같아.
어, 자극이 여러 가지 있어서.
뭐 예상은 하고 있었어. 삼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.
그래도 좀 기다려주니까 좋다.
가을, 가.
<laughs> 가을이는 한 걸음 가기가 힘드네요.
가, 들어가. 가.
이거 간만에 하는데. <laughs>
들어가. 아니야, 가. <laughs> 이거 들어가. 들어가.
들어간다.
들어가, 들어가. 아, 아이고, 알았어요. 들어가. <laughs> 점프.
뭐야. <laughs>
점프. 옳지. 가. 여기 점프. 옳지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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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<laughs> 사이. 아, <laughs> 침대. 귀엽다.
뛰어, 뛰어.
슈슈슈슈.
가을 어디가? 놀자.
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벌써 간다고? <laughs> 한 시간도 안 되는데?
어디가?
아, 진짜 귀엽다.
가을? 집에 갈래? 아, 괜찮은데, 뭐, 그, 네, 괜찮아요. 강아지를 많이 타서요. 혹시 싫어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혹시 애기?
얘 두 살, 이제 다음 달에 두 살 돼요.
아, 진짜요?
네, 얘 겁이, 겁이 많아가지고 물에도 못 들어가고.
완전 애기같이 생겼다. 뭔가.
이거 하루, 하루.
아니, 아니, 그, 혹시 간식 줘도 되나요?
아, 괜찮아요.
잘했네. 옳지. 여기도 있네.
이름이 뭐예요?
가을이요.
가을이.
힘들어서 쉬고 싶어요, 자꾸. <laughs> 네.
나오게 하면은 딴 정신이 딴 세상에 가 있는 듯한.
가을이도 좀 그렇거든요. 좀 심하거든요.
네. 또 잘 하긴 해요, 또. 막 무작정 끌고 이러지.
<laughs> 리트리버를 엄청 좋아해요.
아, 그렇구나.
같이 노는 게 리트리버라서.
네, 맞아요.
아유, 너무 이뻐. 아, 너무 이뻐. 보더콜리 중에서도 얘가 좀 되게 차분한 것 같은데.
차분하다고요? 아, 귀여워.
어구, 그래. 나 너무 가벼워.
<laughs>
너무 가벼워. 진짜.
이십 킬로그램예요. 이십 킬로그램.
그니까, 우리 집에서 <laughs> 이렇게 하면 밀려요.
<laughs>
발 크기도 완전 반밖에 안 해서 얘가. 이 정도면 뭐, 소형견입니다.
이쁜이 집에 갈까? 이쁜이 귀엽다.
어디 가려고? 콜리 어디 가는데? 아.
아,
어디 가는지 알아? 어디 가는지 아냐고? <laughs> 어디 가는지 아냐고? <laughs> 기가 막히게 찾지.
기, 쉼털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시원해?
귀여워. 저거 물 맞고 있다.
오늘 잘했네. 그래도 스타트부터 잘 끊어주니까 잘하는 것 같아.
뭐든지 다 마지막이 중요한겨.
맞아. 이런 경험을 얻고 가야 돼, 맞지?
맞아.
그래야지 가을에도 더 좋아지지. 애기. 응, 무시하네.
꼬리로 대답한다.
<laughs> 오, 애기 좀 많이 유연해졌네. <laughs> 오, 기대고 있는 거 귀엽네.
음. 그래도 셀프치고는 엄청 깔끔하게 하는겨.
응. 진짜 기똥차지. 이 간격.
가을이가 뭘 좋겠냐마는.
우리가 좋아서 좋은 거야? <laughs>
<laughs>
옳지.
와, 진짜 귀엽다.
응, 안녕. 아이고. <laughs>
그거 건전지 필요해요, 자기야.
얘들아, 일로와. 애기슨 저기 몸발치에서 보는 게 좋대. 핫! 내 장난감 생겼네. 핫! 응, 나 애기 이거 볼 줄 알았는데. 노래 틀어줘야겠노. 귀엽다. 가을엔 그래도 관심 좀 있대. 가을엔 그래도 뭐든 관심 가져 해.
다 부실라 그러는 거야.
어, <laughs> 다 부시려고 그러는 거지만.
<laughs>
이게 세 살짜리 장난감이라서 그래.
이게 원래 애기들 장난감이야?
응.
고양이용이 아니었어?
응. 오. 오.
오! 드디어 십 분 만에 손으로 움직였어.
애기?
<laughs> 간다.
애기? 내가 그냥 낚시 연습이나 해야겠다. 아.
잘 나?
음. 재밌으면 됐어. 오, 그래도 킬 줄 아네. 치우자.
심지어 다 부서졌어. 쓰지도 못했는데 다 부서졌어. 행복해 보인다.
그래, 재밌으면 됐지 뭐, 가을이라도.